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드디어 폭파를 하러 왔습니다. 어, 이번에는 일부터 삼십 번까지 이십오 년도에 첫 세이빙박스 완성입니다. <laughs> 총 사십육만 오천 원이고요. 네, 이제 폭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이렇게 쭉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어, 폭파하기 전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두둑해졌고 이제 손맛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, 앞에부터 할지 뒤에부터 할지 좀 고민되는데, 음, 요번엔 뒤에서부터 열어보도록 할게요. 한 번에 쫙 열어주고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 번, 삼십 번, 삼십 번. 이제 빈 거는 치워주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돈을 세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다 포파를 완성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얼마인지, 어, 맞게 잘 들어갔는지 금액을 세보도록 할게요. 우선 만 원짜리부터 해보도록 할게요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. 맨 끝줄 십일만 원이고요. 이제 두 번째 줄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. 이십삼만 원은 삼십사만 원. 오천 원짜리 세볼게요. 만, 이만, 삼만, 사만, 오만, 육만. 이렇게 해서 사십만 원. 이제 만 원, 오천 원까지 사십만 원이고요. 천 원짜리 세볼게요. 천 원짜리 너무 많다. <laughs> 음, 잘 셀 수 있겠죠? 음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, 삼십일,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사. 삼만 사천 원. 삼만 사천 원. 또 세볼게요. 마지막 천 원짜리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, 삼십일. 그러면 삼만 천 원까지 해서 어, 딱 사십육만 오천 원이 만들어졌습니다. 폭발한 금액을 어디에 쓸지, 음, 어디에 저축을 할지, 어디에 쓸지 이제 생각을 모으면서 쭉 해봤는데, 이제 이번 달서부터, 지난, 다음 달, 오월 달서부터 아이가 이제 또 수학학원을 더 끊게 됐어요. <laughs> 이제 조금 학습에 좀 더 매진해야 될 때가 돼서, 그래서 이제 요 금액은 제가 아이를 위해서 교육비 모아주는 용도로 따로 모으는 통장이 있거든요. 목적저축 통장 중에 이제 교육비 칸이 있는데 그쪽에다가 어, 다 넣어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음, 이렇게 요 금액 사십육만 오천 원 다 넣어줄 거고요.
예쁘게 돈부채를 한번 펼쳐놔 봤는데 어떤가요? <laughs> 이렇게 하니까 진짜 조금 많아 보이네요. 천 원짜리가 더 많은 돈부채이긴 하지만 그래도 슈 이렇게 완성해보면 또 뿌듯하기도 하고 또 쓰면 또 금방 사라질 돈이긴 해요. 큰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. 그렇지만 어, 이렇게 모아가는 재미를 느끼면서 절약을 하면서 목표가 있기 때문에 절약을 할 수 있는 거고 해서 음, 동기부여가 되는 그런 saving 박스입니다. 이제 오월부터는 저는 또, 어, 여름방학을 위해서 또 다시 saving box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여름방학은 일부터 사십으로 다시 돌아올 거예요. 네, 그러면 다음 영상도 또 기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